해산물의 보물 창고인 제주바다. 이 푸른 물빛 아래 왕의 마음을 사로잡은 생선이 있다는데요. 마침 만선의 꿈을 품고 바다로 나갔던 배가 들어오네요. 막 잡아온 바닷고기가 무트로 올라옵니다. 오래전부터 제주에선 자고로 생선하면 이걸 말했다는데요. 바로 옥돔입니다. 맛은 물론 아름다운 생김새 덕분에 바다의 붉은 보석으로 불린답니다. 선홍빛 몸에 머리는 황색, 꼬리에는 두 줄의 황색 띠가 있죠. 옥돔의 옛 이름은 옥두어, 튀어나온 이마가 옥을 닮았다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마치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비단옷을 입은 것 같은데요. 상처 하나 없이 고운 옥돔을 얻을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비결은 바로 이 낚시 도구에 있는데요. 여러 개의 낚시와 추를 달고 바다에 가라앉혔다가 걷어 올리면서 한 마리씩 낚습니다. 잡는데도 남다른 정성이 들어가는 옥돔, 과연 왕의 생선답네요. 남원의 태흥리는 제주에서도 옥돔이 가장 많이 나는 곳인데요. 덕분에 잡아온 옥돔을 바로 선별해 경매하는 위판장도 둘러볼 수 있습니다. 크기별로 분류 중인 저 생선들이 방금 배에서 내린 당일발이 옥돔입니다. 옥돔은 예민해서 잡자마자 거의 죽어버리는데요. 수분도 많아 금방 부패한다는군요. 그래서 그날 잡은 당일발이 옥돔을 최고로 칩니다. 제주에서는 오래전부터 이 생선을 진상해 왔는데요. 600년 전 진상 목록 가운데 옥두어가 등장합니다. 옥돔은 6월부터 10월까지가 산란기지만 제철은 11월부터입니다. 거센 겨울 바닷속에서 더 기름지고 맛있어진 상태인데요. 현장 경매가 바로 이어집니다. 배의 살이 두둑하고 깨끗한 옥돔이 최상품인데요. 좋은 생선을 차지하기 위한 눈치 싸움이 치열합니다.
최상품의 옥돔, 어떻게 골라야 할까요? 우선 몸에 있는 붉은 빛깔과 노란색 띠가 선명한지 확인해야 합니다. 꼬리가 잘려져 있는 건 중국산인데요. 왕에게 바쳤던 제주 옥돔을 맛보려면 꼬리부터 확인해야겠네요. 왕의 생선, 그 맛을 안 보고 지나칠 수는 없겠죠. 첫 번째는 구이입니다. 석쇠 위에서 노릇노릇 구워냈는데요. 겉은 바삭, 속살은 부드러운 옥돔구이. 500년이 지나도록 인기입니다.
보통 구이를 할 때는 이렇게 말려서 굽는데 오늘은 특이하게 생물을 또 한번 구웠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확실히 굉장히 그 옥돔이 생선이 살이 굉장히 부드러운 생선이라 구이에서도 그 부드러움이 확실히 느껴집니다. 지금 바로 바다에 나가서 잡아서 온 지 한 1시간 정도밖에 안 된 그러한 옥돔입니다. 그래서 싱싱한 게 맛으로도 다 느껴지고 있습니다.
제주에선 잔치에 옥돔이 빠지면 헛잔치라고 했고요. 제사상에도 이 옥돔구이를 꼭 올립니다.
지금 말려서 구운 게 조금 더 쫄깃쫄깃한 그런 맛은 있네요.
생일이나 특별한 날에는 옥돔으로 국을 끓여 기력을 보충했다고 합니다.
저는 지금 옥돔 맑은 탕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옥돔은 맑은 탕으로 이렇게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 역시 무가 들어갔네요. 옥돔 무국. 아, 시원하다. 아. 이 옥돔 <clears throat> 잡아온 지 1시간밖에 안 된 거라 그런지 더 신선하고 맛있네요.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이 옥돔, 이 신선한 생물이 임금님께 진상되기는 굉장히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이런 건옥돔이 진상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저는 임금님도 못 드신 생물 옥돔탕을 먹고 있습니다. <laughs> 아, 시원해.
생물 옥돔을 맛보고 있자니 왕도 부럽지가 않네요.